안녕하세요, 워너드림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오늘 아침에 산 영자신문입니다. The Borneo Post라고 이곳 동말레이시아에서 가장 예, 인지도가 있는 영자신문을 구입했어요. 어, 영자신문 가격이 너무 저렴해서 놀랐습니다. 일 점 이 링깃이었는데 한국 돈으로 하면 한 삼백오십 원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한국에서도 요즘 종이신문, 영자신문 직접 살려면, 가판대에 살려면 한 천오백 원, 이천 원 정도 되지 않나요? 저도 어, 가판대에서 영자신문을 구입한 지가 한국에서도 굉장히 오래돼서 정확한 가격을 잘 모르겠습니다. 어쨌든 제가 지금 이 영자신문을 사서 네, 읽으면서 든 생각인데요. 뭐 요즘은 보통 이렇게 신문으로 보시는 분들, 분들보다 오히려 그냥 휴대폰에 앱을 설치해서 뭐 저 같은 경우도 비비씨 월드 뉴스나 뭐 씨엔엔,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 이제 캐나다 소식을 접하는 씨비씨 이런 앱들을 다 다운로드 받아서 그 뉴스를 늘 접하고 있는데요. 어, 이런 신문을 읽으면 정말 좋습니다. 근데 이렇게 안 합니다. 대부분이 문제는. 어, 그게 저는 너무 답답하고 좀 안타깝습니다. 예를 들어서 요즘 제가 알기로 초등학교 고학년들도 좀 이렇게 사교육 많이 받는 친구들은 고등학교 수능 모의고사 문제들 풉니다. 영어. 그쵸? 그런 말도 안 되는 수능 모의고사 지문보다 훨씬 더 영자신문에 나오는 기사들이 어, 현실적이고 재밌습니다. 그리고 표현들도 더 배울 게 많고요. 난이도는 오히려 영자신문이 어, 수능 모의고사 지문보다 난이도가 쉽습니다. 근데 보통 한국 학생들 보면은 영자신문 읽으라고 하고 제가 비비씨 뉴스 읽으라고 하면 다들 어렵게 생각합니다. 그러니까 그게 굉장한 선입견이에요. 왜 그런 선입견을 가지게 됐을까? 참 안타깝습니다. 맨날 조, 어, 초등학교 고학년, 중학교 일, 이 학년만 해도 모의고사 그 영어 지문들을 보면서 정작 우리가 생활 속에서 일어나고 있는 현실 뉴스들은 안 읽으려고 한다는 거죠. 그리고 이런 영자신문마저도 뭐 한국도 비싸봐야 뭐 몇천 원 하겠습니까, 영자신문이. 그리고 말씀드린 대로 온라인상으로 보면 다 무료잖아요. 근데도 꼭 그런 거 안 읽고 대학생들조차도 그래요. 어, 고등학생들은 뭐 말할 것도 없고, 고등학생들은 영어 공부 이런 거 읽으라고 그러면 어? 뭔 개소리야? 지금 어? 수능 내신 준비하기도 바쁜데. 아니 뭐가 중요한데? 어? 중요한 걸 뭐가 중요한지 모르는 거예요. 그런 친구들은 결국은 어, 뭐 악담하는 게 되겠네요. 어, 큰 그림을 못 보는 거예요. 안타깝습니다. 왜 그렇게 됐는지. 오히려 더 쉽고 더 현실 영어를 배울 수도 있고 정말 이것만한 영어 교재가 없어요. 제가 말씀드리려고 했던 게 이런 거예요. 이런 영어 뉴스 그냥 바로 온라인상에서 읽거나 이렇게 신문 사서 읽으면 되는데 이런 거 안 읽고 꼭 서점 가서 이런 거 봅니다. 뭐 씨엔엔 영어 뉴스 보는 법, 씨엔엔 영어 청취, 몇만 원 주고 따로 교재를 구입해서 봅니다. 아, 그게 저는 말인지 방구인지 솔직히 그런 마인드 자체가 문제인 것 같아요. 어, 마인드 자체가 문제. 어, 뒤에 배가 갑니다. <laughs> 예, 나름 괜찮은데요. 자, 그런 마인드 자체가 문제인 것 같습니다. 아니, 이렇게 좋은 교재가 있고, 어? 이렇게 현실적인 교재가 있는데 왜 굳이 맨날 영어 공부 어떻게 해야 되냐고 질문합니까? 어? 적어도 중고등학교 때 그래도 공부한 사람들은 이런 영자신문 같은 거 영어 뉴스 얼마든지 읽을 수 있습니다. 사전도 다 있잖아요. 예. 휴대폰 다 옆에 있고 못 읽을 이유가 없습니다. 근데 여러 가지로 어떻게 보면 핑계죠. 핑계. 핑계. 핑계고 변명입니다. 뭐 효율적이지 못해요. 어렵잖아요. 아니, 세상에 쉬운 게 어디 있습니까? 자꾸만 익숙해져야지 그게 쉬워지는 거지 처음부터 잘하는 게 어디 있어요. 어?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그냥 그 마인드 자체의 문제인 것 같습니다. 제가 생각할 땐 그래요. 대부분의 한국 친구들이 어 그냥 맨날 내신영어, 수능 영어만 준비해서 그런지 마인드 자체가 완전 좀 제가 볼 때는 어린 친구들이 오히려 더 꼰대인 것 같아요. 영어 이거, 영어 받아들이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어, 선입견도 강하고 크게 못 보는 것 같습니다. 음, 안타까워요. 이런 거 그냥 휴대폰에 앱만 다운로드 받으면 언제든지 이십사 시간 무료로 볼 수 있는 겁니다. 네. 부모님들도 좀 독려해 주세요. 뭐 영어 모의고사 한 문제, 혹시 아이들이 그 수능 영어 모의고사 그 지문 한국어로 해석된 거 한번 보신 적 있으세요? 한국어로 봐도 뭔 소린지 몰라. 예? 어, 한국어로 봐도 뭔 소린지 모르는 걸 애들이 영어로 보고 있어. 정말 그 모의고사 지문 읽다 보면 한숨이 턱턱 나옵니다. 이런 걸 애들이 봐야 된다고? 야, 정말 한국의 영어 교육은 정말 잘못돼도 보통 잘못된 게 아닙니다. 오늘부터라도 한번 도전해 보세요. 제가 말씀드리지만 어, 학교 교과서 읽을 정도의 그런 실력이면 이런 영어 뉴스 얼마든지 즐겁게 또 자기가 골라 읽을 수 있잖아요. 뉴스들은. 그렇지 않나요? 네, 골라 읽을 수 있습니다. 내가 스포츠를 좋아하면 스포츠 관련 기사들을, 아니면 내가 뭐 정치에 관, 관심이 많으면 정치 관련 기사들을, 내가 비즈니스에 관련이 내가 관심이 많으면 비즈니스 관련 기사들을 얼마든지 자기 취향에 맞게 예, 관련 기사들을 읽을 수 있습니다. 게다가 매일매일 업데이트 되잖아요. 얼마나 좋습니까? 그리고 어, 적어도 이렇게 어, 그래도 유명한 그런 영자신문이나 그런 영어 매체들은요, 뉴스 매체들은 글들이 굉장히 좋습니다. 그 모의고사 지문에 나오는 그런 그냥 길게 길게 늘려쓴, 어? 억지로 막 늘려쓴 그런 글들이 아니에요. 굉장히, 굉장히 간결하면서도 정말 현실 영어를 제대로 배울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꼭 한번 도전해 보세요. 아셨죠? 네. 이거 보고도 또 어떤 사람들은 그냥 보고 에휴, 저 사람 맨날 뭐 영어 얘기만 해. 아, 제가 영어를 해서 제 인생이 바뀌었고 제가 그거를 봤기 때문에 또 제 아이한테는 더 다른 삶을 보여주고 싶고 여러분들도 그런 인생이 바뀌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단지 영어 하나만으로 인생이 바뀌지 못하죠. 하지만 제가 늘 말씀드리는 것처럼 그 영어가 하나의 열쇠가 될 수 있습니다. 그 문을 열고 나가는 순간 또 다른 세상이 존재한다는 거 여러분 아셔야 됩니다. 음? 말로만 글로벌 글로벌 외칠 게 아니라 진짜 좀 마인드를 바꿔보세요. 그러면 여러분들은 혹시 저보다 더 나이가 어리신 분들, 특히 어린 학생들은 기회가 무궁무진합니다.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